안녕하세요. 대박스킨의 이미영입니다. 추석 명절은 잘 보내고 계시나요? 제가 여러분에게 어, 추석 명절에 있을 소식을 꼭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그동안 구독자 이벤트도 했었고 제가 나눔 이벤트도 했었잖아요. 조금씩 조금씩 택배가 나가고는 있었지만 사실 제가 시간적으로 많이 여유가 없었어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어, 추석 명절에는 다른 때보다 주문이 많이 몰립니다. 물론 뭐 엄청나게 뭐 몇백 개, 몇천 개여가지고 그것만 해야 될 정도로 많이 들어온다 그 얘기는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혼자서 일을 하면 사실 뭐 택배 그거 몇 개 싸는 게 얼마나 걸린다고 그러냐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택배만 싸는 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선은 고객의 주문 확인을 해야 되고요. 저는 아이디가 몇십 개 정도 돼요. 사업자를 여러 군데에서 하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따로 프로그램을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냥 제가 일일이 로그인을 하고 들어가서 주문 확인을 다 하고 있어요. 이유는 사업자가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다 보니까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사업자를 하나만 운용하신다면 사실 주문 관리나 이런 송장 작업을 직접적으로 해주는 프로그램을 쓰시면 간단해요. 한 달에 뭐 몇만 원만 내면 되거든요. 그런데 저는 어, 관리하고 있는 사업자도 있고 위탁으로 하는 사업자도 있고 제 사업자도 있기 때문에 사업자를 한 열 개 정도 계속 로그인을 해야 됩니다. 아이디마다. 물론 각 오픈마켓 사이트마다 다 돌아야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최소 하루에 아이디 로그인만 한 삼사십 번을 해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만 주문 어쩌다 한 건, 두 건 들어온 걸 다 모아서 택배를 내보냅니다. 그러면 그 시간이 정말 많이 걸릴 수밖에 없는데요. 음, 꽤 오랫동안 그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바꾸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송장 작업을 하는 데만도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 그걸 다시 물건을 일일이 찾아와야 하고, 그리고 다시 택배 포장을 한 다음에 검수 과정을 거쳐서 마무리 송장 붙이는 작업까지 합니다. 이런 걸 하다 보니까 하루에 택배가 뭐 오십 개, 백 개, 이백 개 요렇게만 나간다 하더라도 엄청나게 긴 시간들이 걸려요. 그래서 그동안 제가 이메일을 계속 꾸준히 확인을 하고 있었는데 사실 요즘에는 뜨문뜨문 이메일이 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찾는 게 시간이 더 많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부탁을 드리려고 해요. 구독자 이벤트는 계속 하겠습니다. 왜냐면 아직도, 어, 유통기한 때문에 제가 고민인 화장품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하시고 이메일을 통해서 인증메일 보내주시면서 여러분의 주소와 성함과 전화번호 그리고 간단하게 사연 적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뭐 저는 피부가 좀 까매서 이십삼 호 파운데이션 주시면 좋겠어요. 이런 얘기 괜찮습니다. 아니면 저 식구가 좀 많은데요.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주시면 안 될까요? 괜찮습니다. 그런 얘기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메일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명절에, 어, 유튜브 라이브도 좀 해보고 라방도 좀 해보고 혼자서 이것저것 시도를 좀 많이 해보려고 해요. 뭐 명절에는 택배도 안 나가고요. 택배가 들어오지도 않고요.
할 수 있는 일은 사실 상품 등록을 한다거나 가격 수정을 한다거나 아니면 가게에 이렇게 상품이 있는 진열되어 있는 것들을 정리하는 그런 일들을 해야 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어, 명절이 다가오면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게를 뒤집어 엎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유통기한을 일일이 다 확인을 해서 좀 유통기한이 짧은 것들은 앞쪽으로 빼고, 그리고 신상품 같은 경우에도 또 앞쪽으로 택배에 쌀 수 있는 가까운 공간으로 빼고, 그렇지 않은 것들은 뒤쪽으로 좀 넘기면서 또 재고가 엄청 많은 것들은 또, 어, 조금 깊숙한 쪽으로 넣으면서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제가 라방을 통해서 저희 회사를 좀 보여드렸지만 책장, 어, 오 단짜리 책장이 한 이십여 개 정도 있어요. 거기에 일일이 상품을 다 진열을 해놓고 주문이 들어오면 일일이 찾아서 택배를 싸는 그런 시스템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명절 때 아니고는 사실 가게 정리를 그렇게 쉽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예전에는 직원이 많아서 상품이 들어오면 그때그때 유통기한을 다 확인하고 진열을 했었는데요. 지금은 택배 싸기도 바쁘고 박스 하나 까는데도 한참 걸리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일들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 명절에는 가게 정리도 할 겸 이제 유통기한이 다 된 상품들 그런 것들을 다 이제 수거를 해서 여러분들이 저에게 이메일을 보내주신 걸 아직도 제가 확인을 다 하고 있습니다. 아직 다 못 보내드린 것 같아요. 아직은 나눔 이벤트나 구독 이벤트를 해놓고 아, 나는 언제 받을 수 있지 하고 목 빠지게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이 제가 너무 죄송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 이번 명절에 다 추려가지고요. 그분들에게 다, 어, 택배를 명절이 끝나자마자는 안 되겠다. 끝나자마자인 날은 저의 원래 주문 고객의 택배가 나가야 되니까 하루 이틀 정도, 어, 지나서 제가 택배가 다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택배 싸는 거 뭐 이런 것도 영상을 찍어서 공유를 좀 하면 여러분들이 마음이 좀 놓이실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이렇게, 어, 명절이 아직 시작되지 않았는데 오늘 원래는 출근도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일이 있어서 회사에 잠깐 온 김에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그동안 아 그래 뭐 보내준다고 말 안 하지 뭐 보내주겠어 하셨던 분들 받으시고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선물을 보내드릴 테니까요. 아직도 구독 이벤트 하지 않으신 분들 구독 이벤트 해주십시오. 네, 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드리겠다고 하면 다 드리니까요. 어, 이메일을 통해서 기본적인 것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주소, 성함, 전화번호, 이거는 택배를, 어, 보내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필요한 어떤 뭐랄까 어, 여러분의 어떤 그런 <laughs> 정보니까 제가 택배를 보낸 다음엔 이메일을 다 지웁니다. 하나도 갖고 있지 않아요. 다 지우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파운데이션 호수도 같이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이외의 사연들도 보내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창업 다마고치 이 기를 뽑고 있는 건 아시죠? 우선 일 기분들 중에서 세 분 정도는 기본적으로 같이 하시기로 했기 때문에 제가 이분들을 제외한 다섯 분을 더 뽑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 창업 다마고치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 기회는 지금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제가 정말 유명해져서 바빠지면 이런 거 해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아직은 제가 유명하지도 않고 많이 바쁘지도 않으니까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간을 내보겠습니다. 이번 이 기분들은 제가 모든 걸 다 쏟아부으려고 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겁니다. 돈을 받지 않기 때문에 대충 하는 거 아니냐? 아니요. 저는 정말 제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려고 하니까요. 창업 다마고치 이 기도 어, 이메일을 통해서 신청해 주시고 구독자 이벤트도 계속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에게 나눔을 해달라고 후원을 부탁하시는 단체, 네, 좋습니다. 보내주세요. 괜찮아요. 제가 엄청 대단한 걸 드리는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만큼만 드리는 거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명절이 지나고 선물을 기다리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남기니까 어, 영상 보시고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주위에 있는 분들에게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추석 명절 보내세요. 감사합니다.